안녕하세요. 농부자들입니다. 저희는 오늘 밤잼과 밤조림 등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는 지리산 무지개 상점의 대표님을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농부자들이고 오늘 촬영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남 산청군 단성면에서 어, 지리산 무지개라는 브랜드로 밥- 딸기청, 밤잼, 밤조림을 생산하고 있는 지리산 무지개 대표 김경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지금 말투가 표준어를 쓰시는데 혹시 고향이 어디신가요?
어, 제 실제 태어난 데는 강원도고요.
네네.
예, 대학교 때부터 서울에서 한 이십 년 생활하고, 예, 산청에 내려온 지는 십 년 정도 됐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가족들이랑 같이 귀촌을 하신 거죠?
예. 네, 남편이랑 같이 귀촌을 했습니다.
아, 원래 그러면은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그냥 직장 다녔어요.
아, 직장 다니셨구나.
예.
그러면은 이제 뭐 지금 만드는 제품들 따로 관련이 있으신 직장은 아니었던, 아, 전혀 아니죠.
전혀요. 예, 일도 없어요.
아, 그러면 귀촌을 하고 나서 이 무지개 상점을 오픈하고 이 판매를 하기 시작한 건 얼마나 되셨을까요?
네. 지금 이천십육 년에 본격적인 사업자는 냈고요. 거기서는 이제 아주 자잘하게 했고, 자리를 좀 잡은 거는 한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주로 어떤 제품을 생산하는지 한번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희는 산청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를 해봤었어요.
네,
막 처음에 뭐 별의별 걸 다 만들어 보다가 일단 제가 잘할 수 있는 게 그 아무래도 이제 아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디저트류가 좀 쉬워서 예, 예.
네, 네. 아, 후식, 디저트류. 네,
그래서 그런 컨셉으로 해서 산청 쪽에 산청 딸기가 굉장히 유명해요. 그래서 처음에 딸기로 시작해서 딸기잼 하다가 그다음에 이제 이 딸기청, 딸기청 하고 이제 요게 여름에 이제 주 가- 겨울에서 이제 봄까지 시즌 상품이고요.
네, 네, 네,
그다음 여름에는 저희가 이제 복숭아 병조림을 하고 그다음 가을이 되면 이 밤잼하고 밤조림이 주력 상품으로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겨울 되면 이제 꽃감, 여기 산청 꽃감으로 또 저희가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네. 아, 곶감. 아, 그럼 지금 대표 상품은 어떻게 보면 시즌별로 대표 상품들이 계속 나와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네네네네 네.
저희가 이제 찾아봤을 때는 밤잼이랑 밤조림이 주 위주였던 것 같아요. 아, 아, 시즌이라서 그렇군요.
시즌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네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시즌별로 해서 뭐 이 시즌에는 밤잼이 제일 많이 팔리고, 그리고 뭐 넘어갈 때는 딸기청 뭐 이런 것들이 팔리는 거군요.
예, 그렇죠. 네네네. 예, 맞아요. 예.
그 제가 뭐 듣기로는 밤 한 톨당 여섯 번의 수작업을 거쳤다고 하는데 혹시 생산 과정이 좀 어떻게 되는 건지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저희가 이제 이 보니 밤조림이라고 좀 하는 건데요.
네. 네.
요거는 이제 작은 병이고 요거는 큰 병으로 판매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요거를 처음으로 아이디어를 얻은 건 영화 속에서 이제 요 이걸 만드는 장면이 있는 영화를 보고 이제 여기 어른들이 자꾸 밤을 주시더라고요.
네. 네. 아, 네.
근데 이제 이 밤을 이제 먹고도 먹어도 그렇고 놔두면 또 벌레가 먹고 해서 그냥 이제 저희 제, 제 제품들 모든 걸 이렇게 주신 걸로 조금씩 만들어 보다가 이게 상품화 된 거거든요.
네. 그쵸. 네. 아, 네.
그래서 밤조림을 만들었는데 이 보니라는 말이 순수한 우리나라 말이에요.
어,
그래서 여기 어른들 이거 딱 주면 어, 보니가 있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보니가 이제 속껍질이라는 뜻이고, 네네.
어, 네. 아, 속껍질. 네네네.
왜 우리말에 너의 본심이 뭐냐, 본의가 뭐냐 하게 이게 어원이 됐대요. 그래서 그 속이 뭐냐 이렇게 하고, 저희가 이제 여섯 번의 과정은 이제 밤 보시면 외피 있잖아요.
아, 아. 네. 네.
딱딱한 거, 그거를 벗겨내요.
네.
그리고 그 안에 율피라고 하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아, 떫어서 못 먹기 때문에 다 이제 그걸 박피한 게 생율인데, 저희는 그 율피를 살려요.
네. 떫은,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율피가 굉장히 떫고 껄끄럽잖아요.
어, 네.
그래서 이거를 부드럽게 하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복잡하고 이제 힘이 든 거예요.
아,
그래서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그 율피를 저희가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베이킹소다 이제 빵 만드는 재료로 이제 그거를 이 하룻밤을 만 이십사 시간 정도, 열두 시간 이상을 지금 담궈 놓고, 그리고 한 번 끓임을 하고 두 번 끓임을 하고 세 번 끓임을 해야지만 그 보니가 이제 굉장히 부드러워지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아시겠지만 그러고 나서는 네 번의 과정 있죠.
아,
이제 외피 벗겼고 세 번을 삶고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게 그, 그 하나 하나를 다시 다 다듬어요.
네. 네.
그러니까 성형을 하는 거예요.
아, 네.
그 아, 그나마 붙어 있는 것들이나 아주 예쁘게 지금 상태의 상품으로 또 이제 다 만드는 거죠.
네. 네.
그렇게 해서 세척이 다시 이루어지고, 그거를 이제 설탕이랑 저희 비법이 들어간, 짧게 말씀드리면 와인이나 이런 걸 넣고 이제 비율로 해서 설탕에 이제 졸여내는 거예요.
아, 아, 네. 네. 네.
그 밤을.
아,
그렇게 해서 이제 병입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육 년째 거듭을 하는데 매년 할 때마다 하지 말아야지.
네. <laughs> 그만큼 손이 많이 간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백 퍼센트 소재고 이제 수제로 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저희가 이 율피를 살리다 보니까 기계를 전혀 쓸 수가 없어요.
네. 와,
그러니까 어느 과정도 손이 안 가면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진짜 일을 도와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힘들, 재밌어 하시면서도 <laughs> 이거 너무 힘들다.
네. 어떤 그 노하우를 알아도 쉽게 이걸 만들어내기는, 네.
네, 못하세요. 이게 이제 유튜브나 이런 데도 조리법들이 이제 공개가 많이 돼 있는데, 요리를 좀 하시는 분들은 하셨다가 저희 후기 중에 그런 게 많아요.
네.
하다가 와, 이거는 사람이 할 게 아니다.
<laughs>
그리고 또 남편한테 이거 이렇게 샀대, 남편이 이거 비싸다 이랬다가 그 설명을 쭉 해주면서 유튜브로 이거 만드는 걸 보여줬더니 남편이 사 먹으라고 <laughs> 굉장히 싸다고 이렇게 할 정도로 가정이 좀 어렵고 복잡합니다.
네. 아, 네. 네. 잠깐 안에 보면 이게, 아, 이게 다 그, 네, 밤 하나씩 있고, 이 율피, 이 떫은 부분들이 다 살아있네요.
네. 밤 하나씩이에요. 예. 네네네네.
이 부분들이, 어, 예.
한번 열어볼까요? 네.
이 부분들 맛이 그러면은 뭐 떫은 맛이 하셔 전혀 안 나나요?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예, 예.
네, 제가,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전혀 없고, 예.
어,
이렇게 밤들이 탐스럽게 있어요. 이제 애기 시럽이 들어가 있고.
아, 네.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먹는 건가요?
요거는 이제 디저트처럼 보통은 저희 소비자들은 이제 커피랑 차랑 해서 그냥 이제 드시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손님 접대용이나 이렇게 간식용으로 드- 드리고, 이게 어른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아, 네. 어, 네,
그러니까 밤이 원래 어른들이 좋아하다 보니까 어른들이 굉장히 좋아하셔서 이제 많이 이제 찾고 있죠.
네. 어, 네.
아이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아, 저 이 소스 먹어봤는데 실어 먹 너무, 너무 맛있는데 약간 와인 향이 있네요.
시럽, 예. <laughs> 네, 맞아요.
예.
네, 맞아요.
아, 어,
예. 계피 향도 살짝 들어가고.
이 밤조림이나 혹은 이 밤잼 얘네들 지금 이제 주, 지금 주력 상품이다 보니까 얘네들하고 잘 어울리는 식재료라든가 혹시 뭐 그 대표님만의 레시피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네네네. 아, 저희가 레시피를 여러 군데 좀 소개를 했는데, 이제 제일 맛있는 건 그냥 순수하게 드시는 게 좋고, 어떤 분들은 이걸 이제 저희가 일단 냉장 상태로 가는데, 따뜻하게 드셔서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서 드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으깨 가지고 그 바닐라 아이스크림 위에 올려 먹으면 그, 예, 바밤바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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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토핑처럼, 네.
예, 아이고, 특정 그 맛이 딱 나요.
네네.
그래서 그렇게 드시는 분도 계시고, 베이킹 하시는데도 많이들 이용을 하시고 그렇더라고요.
아, 네. 어, 지금 여기가 분위기 자체가 보면, 어, 너무 깔끔하게 카페 인테리어인데, 네.
네. <laughs> 네, 카페를 좀 했었어요, 저희가.
어, 네, 네.
예.
보시면은 이게 카페처럼 너무 잘 꾸며져 있는데, 네.
<laughs> 지금도, 예.
앞으로 혹시 또 개발하실 상품이 있을까요?
아, 지금 저희가 계획하는 건 이제 곶감은 여기 산창 곶감이 굉장히 모양이랑 이제 맛이 아주 달고 특이한데 그거를 이제 그대로 좀 팔고 있다가 지금 곶감 단지라 그래서 그 안에다가 이제 견과류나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해서 아주 예쁜 모양이 나오는 곶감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저희가 한 이 년 정도 지금 판매를 소량으로 해봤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올해는 이제 지금 곶감 하시는 분이랑 수매를 할 건데 좀 본격적으로 양을 늘려서 설 시즌에 선물 세트를 좀 하려고 해서 일반 곶감이 아닌 곶감 단지를 또 이제 가공해서 한 단계 더 나간 거죠.
어, 네,
그 제품을 지금 좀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어, 확실히 그냥 시중에 파는 뭐 곶감이랑 좀 다르게 차별성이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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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은 카페도 운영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카페보다는 식품 제조의 캐파가 커지면서 이제 어, 혹시 가족도 같이 일을 하나요?
네, 네. 예, 이걸로 식품 제조로. 네, 네. 네, 네, 맞아요. 예, 남편이 이제 주로 이제 배송이나 택배 이쪽을 담당하고요. 그다음에 생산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저희 도와주시는 이모님들이 와서 이제 작업이 있는 날은 같이 하고.
네, 네.
어, 그러면은 이제 뭐 지금 어디 어디 판매를 하고 계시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산엔청 쇼핑몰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한 여섯 군데 정도 온라인 쇼핑몰에 직거래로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이디어스, 저희가 아이디어스가 이제 초반에 산엔청도 거기서 저희 걸 보고 담당자 공무원분이 딸기청 이제 저희가 거기서는 이제 인기가 굉장히 많았을 텐데 산청 거니까 쇼핑몰에다 좀 해봐라 이렇게 해서 했는데 반응이 또 좋았어요.
아, 네. 네. 그렇죠. 네. 아, 산엔청 쇼핑몰에서 연락이 와서 이렇게, 아, 역으로 올라, 아, 아, 그래서 입점이 된 케이스군요.
그래서 역으로 연락이 왔어요. 어, 담당자분이. 네네네네.
아,
그러고 이제 밤조림은 그게 입점이 되니까 산청 밤으로 만드는 이제 밤조림도 입점이 되고, 그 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카카오, 스마트 스토어 그렇게 해서 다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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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지금 이제 뭐 여러 가지 플랫폼에서 판매를 하는데 어떻게 검색을 해야 살 수가 있을까요?
네. 지리산 무지개라고 하면 되고요.
네.
어, 밤조림이나 보니 밤조림을 검색하면 저희가 거의 탑으로 떠요.
네. 네. 그럼 후기가 많다고 하셨는데 그 후기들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후기 몇 가지만 좀 얘기를 해요.
후기가 제일 많은지. 어, 제가 이 밤조림을 이제 매년 하면서도 너무 이 가정이 힘들다 보니까 막 포기하려고 했는데도 사실은 못 그만두는 게 그 후기 때문이거든요.
어,
왜 후기를 이렇게 보통은 뭐 맛있어요 이렇게 쓰시는 분도 계시는데 굉장히 후기들을 이렇게 뭐, 뭐라 그럴까 감성을 이렇게 담아서 쓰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왜 이렇게 쓰실까 봤더니 이 밤이라는 게 원래 이렇게 엄마가 까주던 게 많잖아요.
네. 아, 그쵸.
자기가 사서 밤 까먹는 사람은 진짜 드물잖아요.
잘 없죠. 뭐 제사 때 아니면 잘 보기도 힘든 게 사실이니까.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이 많이 나나 봐요. 뭐 어떤 분, 제가 기억에 남는 분은 직장 갔다가 너무 힘이 들어서 막 진짜 지쳐서 움직이지도 못했는데 이게 택배가 왔는데 딱 그냥 지친 김에 이렇게 열어봤다가 밤을 하나 입에 넣는 순간 정말 그 이제 눈물이 나면서 자기가 힘들었던 거 이런 거를 보상받았다. 그러면서 그런 본인의 감정에 힘든 거에 좀 해소가 됐다는 걸 쓰셨는데 어, 너무 진짜 감사하더라고요. 밤 한 톨에서 느끼는 감정들이 굉장히 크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제작 과정이 워낙에 이제 힘들다 보니까 앞으로도 좋은 제품들 많이 만들어 주시고요.
네, 네, 네.
이상 무지개 상점의 대표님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